안녕하세요, 민물고기입니다. 자, 뭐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될 거고요. 네, 잘못 휴대하셨다가 여행 망칩니다. 자, 국내 뭐 캠핑이라든지 뭐 등산, 낚시, 장박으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 하나쯤 휴대하고 계시면은 뭐 얘가 지금 저도 하나, 예, 저는 긴 걸로, 예, 대자로 써봤는데, 웬만한 우리 뭐 야채 썰고 뭐 웬만 일반적인 우리 요리하는 데는 정말 잘 썰려요. 예. 칼갈이 집에 있으시면은 몇 번만 해주시면은 웬만한 우리 말 그대로 식도, 예, 우리 요리하는 데 쓰는 데 있어가지고는 상당히 날이 좋습니다. 예, 이제 정밀하게 뭐 아주 뭐 1급 호텔의 요리사분들이 쓰시는 뭐 그런 쪽에 아주 날하고 뭐 비교하면은 상당히 뭐 떨어지지만은, 일반적인 우리 생활에 있어가지고 뭐 과일 깎아 먹는 거, 과일 자르는 거, 야채 자르는 거, 뭐 고기 자르는 거, 이런 거 일반적인 요리, 뭐 노지 야외에 나가가지고 뭐 요리하실 일이 있으실 때, 자, 뭐 지금 아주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. 그리고 대자 소자, 이거 한 몇 년 전에 한번 추천드렸는데 또 없다가 또 다시 또 재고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뭐 이 가격에 팔려고 생산을 계속하는 건 아닌 것 같고, 재고가 나오면 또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따로 뭐 설명드리고, 그냥 여기 뭐 요분 말씀대로 올해 1월 달인데 요분 말 저렴하고 다용도로 쓰기 좋아요. 예, 저렴하고 다용도로 쓰기 좋습니다. 예, 근데 뭐 일반적으로 지금 식도 치시면은 가격이 요즘 만만치가 않습니다. 예. 요 정도 쓸만한 거 제가 보니까 요 정도 사양에 쓸만한 거 한 2, 3만원, 적어도 한 1, 2만원은 줘야 됩니다. 말 그대로 얘 출시 가격처럼. 예, 얘가 지금 만원대인데 만원대 출시해가지고 지금 뭐 1,000원, 거의 1,000원에 다 놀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쭉 보시면 다 1,000원에 놀고 있습니다. 자, 좀 긴 게 필요하다. 좀 긴 거는 이제 뭐 무라든지 좀 덩치 큰 채소, 야채까지 섭렵해서 다 자를 수가 있고, 대신 휴대하기는 좀 불편하겠죠. 짧은 거는 휴대하기 편하면서 이렇게 혼자 뭐 이렇게 조그마한 것들 뭐 자를 일이 많이 필요하다. 요리할 때 뭐 필요하신 분들. 벅703 식도라고 치시면 되고요. 벅703 식도. 벅703 식도입니다. 벅703 식도. 식도. 예, 말 그대로 우리 식생활 요리하는 데 쓰는 식도입니다. 벅703 식도. 메인에 그냥 치시면은 지금 뭐 사이트도 다양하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식도 소자가 있고 뒤에 식도 뒤에 대자도 있습니다. 거의 다 이제 1,000원대 다 놀고 있으니까 이거 뭐 최저가 내려도 다 요거는 식도가 아니고, 여기 뭐 바베큐 나이프, 주방칼, 빵칼, 좀 틀립니다. 식도하고는 조금 틀린데, 얘는 지금 뭐 7, 800원에 빵칼, 자, 1033원부터 뭐 쭈루룩 시작합니다. 1000원, 1000원 거의 1000원부터 이렇게 시작해요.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대자를 살 거냐, 소자를 살 거냐. 소, 요거 잘 보셔야 돼요. 뒤에 소나 대냐. 예. 대는 또 뒤에 식도 대, 대 붙어 있으니까 요거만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도 지금 좀 한 발 늦었는데, 노지나 야외로 많이 나가시는 계절 한 6월달 정도 추천드렸으면 참 좋았을 건데, 뭐 지금 추천드리는 게 오히려 더 잘 됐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번 7월달, 8월달 너무 더워가지고 노지에 거의 뭐 제가 볼 때 일단 제가 가는 곳엔 거의 안 보였어. 예, 뭐 낚시든 캠핑이든 등산이든 일단 낮이든 밤이든 거의 안 계세요. 너무 더워가지고. 오히려 지금부터 이제 조금 온도가 1도씩 1도씩 떨어지면은 오히려 더 낚시라든지 캠핑 하시는 인구가 더 많아질 것 같아요, 지금. 그럴 때 지금 뭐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안전한 하루 되시고, 아직까지 덥습니다. 더위 유의하시고요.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